한 개의 선, 이 한 개가 둘 또는 그 이상으로 나누어 버린다. 그렇게 만들어지는 백분율, 이 비율이 꽤나 불편하게 다가오곤 한다. 나는 체육이 좋다. 이 넓은 운동장, 그리고 그 위에 그려져 있는 하나의 선. 나와 함께하는 친구는 없다. 같이 놀고 싶은데 저 친구들은 넘어와 주질 않는다. 혹시나 넘어와 주나 기대를 해본 적도 있다. 하지만 넘어오는 것은 학교폭력과 비웃는 소리뿐. 나와 저 친구들 사이엔 넘기 힘든 벽이 있다.
저 선 밖의 친구, 외로워 보인다. 아마도 도움을 청하고 싶지만 그럴 용기를 낼 가능성은 낮겠지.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일단 다가가는 것. 벽을 넘자. 함께 해주자. 그리고 힘이 되어주자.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주자.
생각해보면 괴롭히는 건 죄책감이 들어. 내가 이런 역할, 이런 이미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?
응, 응, 괜찮아. 아무도 못 봤어.
지금이라도 착한 역할을 위해 친구의 부름에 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저 친구들이 원하는 대답도 응하는 거겠지. 우리도 함께 해주자.
이렇게 된 거 다 같이 뭉치면 외로운 친구 없이 모두가 행복해지지 않을까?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. 너희도 함께하자.
학폭의 자리를 비우며 제로, 제로의 모습으로 뭉친 하나의 원. 그 말은 즉, 다 같이 마음을 함께한다면 학폭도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.